같이 할 사람 없나? 아, 나 약간 이제 혼자 못하는 병에 걸린 게 아닐까? 아, 자꾸 마카오톡에서 자꾸 누구랑 자꾸 수다 떨고 놀고 이러니까 아, 혼자 뭘 못하겠어 씨.
뭐야, 이거 안 까졌어?
안 꺼졌어. 아, 유자씨한테 한 판 하자 할까? 아, 근데 임유자 근데 타격감이 좀 떨어져. 예전에는 아, 유자씨 이것도 못 넣어? 아, 아니 그게 아 이랬는데, 근데 진짜 얼마 전에 같이 게임하는데 유자씨 야 그걸 못 넣어? 이러니까 그런가 봐요. 저는 글렀나 봐요. <laughs> 사람이 망가져버렸어. 아니 애들이 얼마나 두드려 팬 거야. 유자씨 간만에 한판 어떠십니까?
아이고, 성주님, 저 지금
일단 아이고 성주님부터 영혼이 졸라 없다.
이거
형, 그러면 PC방 대리는 안 맡겨?
아, 저는 대리판!
단순히 게임만 돌려주는 게 아니라 보상 수령도 알아서 해주시니까 명절에 눈치 보면서 PC방 갈 필요 없습니다.
저 박성주도 개인적으로 1년 동안 이용하고 있는.
대리판! 에이. 어이 어이 어이.
안녕하세요.
유지씨 말 놓읍시다.
예.
지금 안지가 벌써 거의 1년 됐나? 1년 넘었나? 아, 지금까지 말을 안 놔가지고 좀 그러네.
성주님 놓으세요. 편하게 하십시오.
아니 너부터. 아, 로차. 아, 너도 나.
알겠어, 성주야.
아, 그래. 아, 잠깐 기분 좀 이상하네. 야, 붙자.
알았다.
근데 미안한데 나 본캐팀 선수가 하나 없다.
나도 없다.
<laughs> 그럼 니 게임 어떻게 할 건데?
그럼 똑같은 거다.
아니지. 니 무과금 있다 아이가.
무슨 소리가.
<laughs> 무과금 들어와라.
들어왔다, 임마.
어씨 개세노. 야야, 니 본캐팀 들어와라 그냥.
아니다, 아니다.
너무 썩었는데.
1,000억 한국이면 1조 이 뭐고 바셀 이거랑 똑같다. 아, 브라질.
내 브라질이다. 깝치지 마라.
네.
아씨 말을 놨는데 왜 더 어색한 거 같지? 야, 나한테 욕 한번 해봐라.
그건 아니지.
내 98년생한테 병신 새끼야 듣는다. 나 찐따 새끼야 듣는다니까 개한타.
2D도 반발하나.
투디 아니다, 사람이다. 아, 후니 아니가 후니.
아니, 아니.
그 새끼는 절대 안 되지. <laughs>
너무 차별하는 거 아이가?
아이 몰라, 그 새끼는 몰라. 말 좀 그렇다.
그건 사실 내도 그렇다.
<laughs> 야, 근데 그거 아나?
동갑이긴 한데.
야, 후니 마카오톡에서 여자들한테 인기 개 많대.
에? 아니 근데 흔히
<laughs>
왠지 숨이 잘 안
품절남이라가 안 된다 아이가.
아이 그 새끼 여자친구 있다 하면서도 flirting 조진다니까.
쉬어져서 난 날 놓을 거면 과거에 놔주라.
이야, 후이 살판 났노. 마크 BJ 한 이유가 있노.
네가 있는.
그래, 한번 가보자, 해보자. 니 슈첼 찍었나?
지었겠나.
<laughs> 유자 요 안 막나? 요 안 막나?
야, 맞다.
요 안 막나? 요 쏠고 저 쏠고 요 쏠고 저 쏠고.
요 맞다. 요 맞다. 요 맞다.
유자 마 정신없제?
정신 있다.
어? 요 한 번 먹어봐라, 한 번 먹어봐라 이거.
이거 막았다, 이거 막았다.
뭐 먹어 버그스노 유자야.
이 한국은 가만히 있어도 막아준다, 아이가.
<laughs> 아이씨 개사기네 이거. 야 유자 밑에 안 주나?
그래, 이게 코리아 위에 준다, 위에 준다.
어 위에 주노. 뭐 니 좀 실림 좀 치노.
꺾을 거다, 꺾을 거다.
어 좆대노. 잠깐만.
쏜이다, 쏜이다, 때린다, 때린다.
안 된다. 니 못 때린다 유자야.
안 때린다, 안 때린다.
안 때리나?
그래, 그래.
<laughs> 야 유자 근데 좀 치는데 니. 나 가본데. 내 집중한대 유자야. 이 좆됐디.
알대.
아.
꿈이.
와 씨. 수비 와이카노 이거.
이다.
안 되지. 임유자. 안 돼? 안 되지.
뭐가 안 된, 뭐가 안 된.
되지야. 좆됐노! 임유자 뭔데?
니 내 부캐 안 한다 해도.
아니 씨 왜 잘하는데 임유자.
안 한다 해도 그 본캐로.
아니 이 새끼 찐으로 잘하노 이거. 실력 숨기고 있었나?
맞다, 이가. 이번에 풀챔스.
뭘 맞다 이간데 임마. 처맞을 준비해라 이 새끼야. 이제 그만 봐준다. 알았나?
이미 막았다, 이미 막았다.
뭐라 카는데 니 이미 먹혔다 이 새끼야.
이미 맞대.
정신 안 차리제?
이미 맞대.
어? 정신 없제? 정신 없제? 마 치마하려고 맞제? 샥샥샥 치마하려고 이 새끼야 마. 어, 이 새끼야. <laughs> 새끼야 마. 사이드에서 히트로 맞도로 흔드니까 뭐 정신 못 차리제. 마 뒤지겠제?
아니 뭐 임마 이거 뭐 골 처음 넣어보나 이거 뭐 태어나서 축구 처음 해보나.
어? 아 맞죠. 아따 맛있네. 맛있노.
어? 골 한 골 넣고 동점하고 와 이래 좋아하노.
아따 달달하노. <laughs> 임유자 맛있노.
뭐 해트트릭 하면은 뭐 동네 사람들 다 부르겠노.
다 불러 잔치 때려 뿌려야지. 마 막걸리 한 잔 때려 뿌려야지 새끼야 마.
말잔치 하겠노.
말잔치 해야지. 임유자 이거 안되겠어. 안 되겠어. 또 혼나야겠어. 혼나야겠어. 들어간대 딱 기다리리 딱 기다리리.
그렇게
여 어떤데? 여 쏠고 저 쏠고 또 왔다리 갔다리.
그렇게 쉽게 지는 사람이 아예.
아, 정신을 못 차리지 임유자.
아니 이거 막았는데 이거 왜 들어가는데?
<laughs> 칙칙 폭폭 칙칙 폭폭 칙칙 폭폭. 요 집 잘하네.
정말 야들 머리가 왜 다 똑같노 몇 명.
<laughs> 아까 네가 뭐 세 골 넣으면 뭐 동네 잔치 얘기했지.
이래.
아이고 좆됐노. 잠깐만.
동네 잔치는 뭐.
안되지. 또 제트리 때리려고 들어가게.
제트리 각을 모르노 임마 이거. 축구 다시 배워야겠다 이거.
됐다 복귀했다.
나 이 줬으면 골인데 이거.
뒤졌다 이제. 딱대 이 새끼야. 됐다. 어떤?
둘이 형님이 그냥 둘이 형님이 그냥 뭐 허수아비로 보이나 좀 뭐.
아니 진짜 씨발 오카 아이가 저거.
오크라고?
아니 오카인데 저게 말이 되나 차두리가. 어라라 어라라 또 코다리 씨발 코다. 아니 <laughs>
이게 한국이다 이게.
박주영이 뭐
<laughs> 아, 야, 이건 너무한 거 아이가?
주스로 보이나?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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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laughs>
니 지금 내한테 징기디.
아, 좆됐대. 내 은퇴해야 된다. 이거 안 된다. 이거 안 된다.
예전에 내가 아니야.
안 된다! 아니, 이게 안 돌아가노!
아, 성준 많이 못한다. 많이 줄었다.
아, 내 손 잘 풀었고 이제 3판 2선 맞지? 야, 몇 개 빵 할래?
3판 있어? 30개 빵 가자.
아, 뭐 하는데? 300개 빵 가야지.
100개 빵 가자.
100개 빵.
그래, 이긴 사람 마음이다.
알았다, 알았다. 네, 그러면 이제 내 전술로 가볼게. 네, 이제 천천히 해볼게. 자, 요렇게 요렇게 요 쏠고 조 쏠고 요 어떤데?
그래. 천천히 한번 해봐라. 아, 옵사다 임마.
업사이드.
옵사를 모르노 야는.
아,
지금 그냥 몰수패하고 나가가지고 네이버에 옵사이드 공부나 하고 온나 좀 마.
유자야, 니 뭐 부심 매수했나? <laughs> 업사 잘 걸리노 이거.
옵사로 차니까 옵사가 걸리는 거 아이가.
야! 야! 와! 아, 좆됐노.
<laughs> 뭘 또 그래 놀래노. 한번 짜봐라 차봐라.
아이씨, 무섭다. 내 무섭다. 에이씨, 골 어떻게 넣노 이거. 네, 그 집중을 좀 해도 될까? 나 좀 집중을 좀 해보고 싶은데.
언제 할 끼고 언제 연락하노?
지금 해볼게. 집중. 딱 때리.
알때
내 집중하면 무섭디.
밑에 주겠지, 밑에 주겠지.
안와. 이게 뭐고? 임유자 니 골대도 매수했나?
<laughs> 골대를 어떻게 매수하노?
<laughs> 아이씨. 와, 마, 이 너무하네 이거. 이거 어떤데? 이거 뭔데? 아이, 단체로 빙신이 됐노 이거.
와 이래 못하노? 이거 무슨 세미 프로 아이가 이거.
아, 세미프로는 좀 너무했고.
<laughs> 혼잣말 잘하노?
잘하노. 자, 가볼까. 근데
혼잣말 잘하노?
이거는 어떨? 이 씨발 어떻게 막는데 이거를! 아니, 다 막아뿌노! 유자니 이번 판 운이 많이 좋다잉.
돈도 실력이 나이가.
로또를 사지 그랬노. 야, 좀 그 볼 좀 끌지 마라. 볼 졸라 돌리네 진짜.
이 전개지 이거 네가 뺏어라 하면
전개를 막 천이나 붙여먹고.
네가 나와가지고 뺏으라 그러면은 공을 뭐 그냥 저 수비 저 안에 짱 박혀가지고 저거 하면서
네, 짜이까! 네, 제발! 아, 미친! 네!
아!
수궁. 아씨, 좆될 뻔했노. 아,
이걸 줘?
그래, 노비나 해라.
아, 내 마크 BJ 할게. 진짜 좆됐다. 아, 부챔스 안 나간다 해야겠다 이거.
어,
아, 존나. 네, 부챔스 안 나갔다니까 존나.
그러면 내가 우승을 노려볼 수도.
솔깃하나. 아니다, 니 우질이한테 진다.
야, 또 말도
<laughs> 이 새끼 성 나갔노.
말도 막 그래, 너.
농담 아이가 농담. 방방바 뭐하나.
뭐한다?
아, 맞나지.
내 씹 진지 충이 나가지고 방방방하고 뭐고 다 뭐 족가라 이마 그냥.
<laughs>
뭔 말이다 아이가. 뭐 우질이 이길 수 있는 사람 몇 없구만. 저 남자들 중에서도.
내 이긴다 아이가.
진 적도 있다 아이가.
많이 졌다 사실. 잘하긴 한다.
좆대뿐노.
이거 병신이가! 나 조금 집중을 해볼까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임유자씨.
집중을 언제까지 뭐 계속 그지?
집중을 지금 하지 않습니까?
집중을 한다고 말을 몇
집중을 이제 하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럼
안 되지 이 녀석아.
이걸 와 이래 받노?
되겠나? 크로스가 개똥 같은데 왜 받노 그거. 니가 받아봐라. 니 축구할 줄 아나? 대답.
할 줄 안다.
<laughs> 대답을 안 하노 씨.
말을 와 이래 많이 시키노? 내 알아서 말하고 싶으면 말하겠지.
<laughs> 방송 아이가 방송. 말 좀 해라 좀.
혼자 떠들어라 하면 진성 경기다 아이가 이거는.
아, 진선 또 그렇게 하나? 어, 반칙. 아니 차두리는 뭐 반칙이 없나? 아, 이상한 거 배워왔노 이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보인다 보여 보인다 보여
아, 막 중앙으로 가지 못하노.
보인다 이 녀석아. 귀엽네. 그러다 별로 안 귀엽다.
알았다.
대답을 안 하노. 방송 안 할 끼가.
알았다, 캤다, 아이가.
<laughs> 임유자 화내지 마라. 무섭디.
1초 만에 대답을 다 해야 되나?
무섭디.
내가 뭐, 니, 뭐, 쪼리가.
<laughs> 아니 씨.
1초 뭐 말하면은 뭐, 대답을.
아니 화를 내노. 내 그래도 오빠야 아이가 오빠야.
자꾸 막 뭐, 자꾸 뭐, 오빠는 다가 뭐,
오빠야. 그 저렇게 화를 내뿌노 그거 무섭고로.
뭐, 오빠고 뭐, 그런 게, 뭐,
패스나 똑바로 해라 이 녀석아. 이 녀석 아니 몸이 이래 세노. 손흥민 선수.
똥이 나이가, 아니, 어쩌노?
<laughs> 손흥민 맞지 맞지. 벌컵 했지. 자 가볼까. 들어가자. 자 이거 어떤데?
뭐, 어떡하게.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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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아, 아,
아무것도 못,
아무,
아, 아, 어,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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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아, 미치겠네, 진짜로.
뿌뿌뿌뿌.
아, 또 힘드네.
고생했고.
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아, 졸라.
아이고 임유진님. 아따 맛있네.
아, 따, 볶아 무니까 좋나?
찌찌기네. <laughs>
형, 대낙 사이트 어디 이용해?
저는 대낙톡!
가장 저렴한 서비스, 가장 저렴한 가격, 가장 빠른 서비스. 로그인을 10회 이용하면 1회 무료 증정까지.
대낙톡! 에이.
Said it could've been me right beside you. I realize all the shit that I was blind to. It could've been me in a suit, but you had your cake and you eating it too. Fuck, you never thought you'd go back on your word. Broken promises set me back down to earth, black down on the curb. Guess time heals all except this. Cut.